안녕하십니까, 박검철입니다. 디지털 시대에 들어서서 취소가 너무 쉬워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 마음에 안 들면 한 번에 다시 지우고 다시 찍을 수가 있고요. 특히 컴퓨터에서는 작업을 하다가 잘못된 작업 결과 혹은 마음에 안 드는 결과가 나오면 간단하게 컨트롤 Z를 눌러서 실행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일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실행 취소가 있다면, 그러한 기능이 있다면 과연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자, 디지털 사진과 포토샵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 장의 사진으로 여러 장의 효과를, 사진 속에 다양한 필터 효과를 입힌다. 회화적인 느낌도 줘보고 환상적인 분위기도 연출해보자. 빛의 효과도 주고 거친 입자도 입혀본다.
네, 오늘 알아볼 필터, 포토샵에 있어서 더 파워풀하게 만드는 그런 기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과정입니다. 자, 오늘 강의 맡아주실 임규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사실 이 포토샵의 필터 정말 막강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미지 리터칭 작업을 할 때 꼭 한 번은 거치게 되는 것이 이 포토샵의 필터 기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이 포토샵에서 맨 처음부터 이 필터 기능이 막강한 것은 아니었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포토샵에서는 이 필터들이 이전 버전을 보면은 처음에는 약간씩 있다가 특히 이제 필터를 사용할 때는 외장 필터들을 가지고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포토샵이 버전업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 외장 필터들이 포토샵 안으로 내장되고 또 그 외에 다양한 필터들이 추가가 되면서 일반인들도 누구나 쉽게 사용해서 다양한 효과를 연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포토샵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일반인들한테도 많이 인기를 끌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요. 이 과거의 그 그래픽 디자이너들 모습 보면은 포토샵 구입하랴, 또 외장 필터 구입하랴, 글꼴 구입하랴, 이 그 관련된 소프트웨어 구입비가 상당히 만만치 않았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 포토샵 안에 내장이 되어 들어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7.0 이상 버전부터는 아주 필터가 더욱더 막강해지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필터를 이용한 여러 가지 효과 연출이라고 했는데 다양한 필터를 맛볼 수 있는 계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오늘 이제 그런 필터들을 쭉 정리해서 아, 이런 효과는 바로 이런 기법에 좀 응용을 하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좀 이해를 하시면서 이후에 자기 자신의 이미지에 좀 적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필터 어떤 걸 알아보게 되죠?
예, 자, 그럼 먼저 일단 필터 메뉴를 잠깐 보시면요. 이렇게 여러 가지 필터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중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전에도 작업을 할 때 좀 많이 사용을 했던 블러 필터도 있고요. 그리고 한 번도 사용을 안 했던 여러 가지 필터들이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필터는 이제 아까 잠깐 보신 것처럼 필터 메뉴의 첫 번째에 있는 이 artistic이라고 하는 이 예술적인 회화적인 느낌을 연출하는 그런 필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잠깐 예전에 이전 이미지하고, 그러니까 적용하기 전 이미지, 그러니까 원본 이미지죠. 그 다음에 요거를 필터 효과를, artistic 필터 효과를 이용해서 이렇게 펜화 느낌이 나는 그런 효과를 강조를 해본 겁니다.
지금 보니까 약간 사람이 직접 그린 듯한 느낌을 주어서 어떻게 보면 더 고전적인 느낌도 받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편안한 느낌도 받아볼 수가 있겠고요.
예.
이 필터를 이용하면 일단은 사진의 범주에서는 벌써 넘어간 거네요. 그러니까 사진은 벌써 떠나간 거고 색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필터가 되네요.
그렇죠. 예. 그림을 그린 것처럼. 예, 자, 그래서 이런 이제 artistic 필터 효과를 같이 한번 잠깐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원본 이미지가 있으면 일단 필터 메뉴로 가보시면 artistic 필터를 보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들이 아주 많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보시는 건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제가 첫 번째에 있는 컬러 펜슬 효과를 선택을 해보면 이런 컬러 펜슬 대화 상자가 나타나죠. 그래서 pencil width라든지 stroke pressure, 그 다음에 paper brightness 이런 여러 가지 옵션들을 이용해서 조절을 해주시고, 자, OK 버튼 눌러보시면 간단하게 이렇게 이런 효과들이 적용이 돼서 결과들을 볼 수가 있죠.
지금 가만히 보니까 지금 우리가 그 foreground color 그리고 백그라운드 컬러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진 듯한 모습도 볼 수가 있네요.
그렇죠. artistic 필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설정되어 있는 foreground color와 백그라운드 컬러를 응용해서 이미지의 어떤 그런 필터 효과를 적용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적정한 색깔 그리고 또 적정한 그 펜의 강도 그런 것들을 조절하게 되면 뭐 간단하게 직접 드로잉을 안 해도 이 펜화 그 느낌을 쉽게 얻을 수가 있군요.
예.
이 artistic은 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많이 있네요.
예.
수채화 느낌도 줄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두 번째 메뉴 그 필터는 또 어떤 걸 볼까요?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평소에 좀 많이 사용했던, 이미 이전 강의에서 많이 사용을 해봤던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이 블러 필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원본 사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현재 보면은 상당히 선명한 이런 사진을 볼 수가 있는데 제품과 배경 부분들이 같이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제품이 좀 강조가 안 돼 보이죠. 그런데 이런 사진을 바로 이제 이 블러 필터를 이용해서 제품들은 강조를 하고 뒤에 배경은 약간 날아간 듯한 효과를 줌으로써 좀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그런 기법에 사용되는데요. 이제 요거를 같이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같이 보면은 이 필터 메뉴에 가보시면 블러 메뉴에 보시면 이렇게 blur, blur more, Gaussian blur, motion blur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미 이것들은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해봤기 때문에 아, 요렇게 효과를 연출하는 거다라고 하는 정도만 보여드리고 다음 기능으로 넘어가죠.
우리가 그런데 이 블러 효과 많이 이제 사용을 했는데요. 특히 뭐 아웃 포커싱, 중앙을 이제 강조하고 배경 부분을 선택을 해서 이제 흐릿하게 하거나 그리고 또 움직임을 줄 때 이제 많이 했는데 우리가 보통 사진, 야경을 찍을 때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요.
네.
노이즈가 생긴다고 하죠.
네.
이 감도를 너무 높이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사진의 노이즈, 왜 CCD가 이제 그 점점점 생겨서 그림이 이렇게 깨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데, 블러를 이용해서 그 노이즈도 쉽게 제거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blur를 이용하면 그런 CCD 노이즈 같은 것들을 좀 어느 정도 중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그거를 먼저 잠깐 보여드리고 다음 기능으로 넘어가 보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지금 before after 이미지를 잠깐 볼까요? 이 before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지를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Control space를 눌러서 자, 얼굴 부분을 확대를 해보면 노이즈가 많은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러네요.
예, 예.
지금 보니까 그 여러 가지 점들이, 지금 아마 그 TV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큰 차이가 많이 안 느껴지실 텐데요. 지금 이렇게 그 살색이 그대로의 살색이 아니라 녹색 점과 막 이렇게 해서 약간의 노이즈의 느낌, 그리고 또 하얀 점들도 중간중간에 보이게 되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blur 필터를 적용을 하면 간단하게 약간 이제 좀 보기 좋은 이미지를 보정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작업을 할 때는 background copy layer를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yer palette에서 background copy layer를 만들 거니까 Create New Layer 위로 background layer를 드래그하고 마우스에 손을 떼면 예, 복제 layer가 만들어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필터 메뉴로 가시고 이 blur 메뉴에서 이 Gaussian blur, 많이 사용했던 blur인데 이걸 이용해서 radius를 너무 높이면 이미지가 아예 흐려져 버리니까요. 여기선 2나 3 정도 사이의 값을 설정을 하시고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미지에 있는 픽셀들이 어느 정도 중화돼서 자연스럽게 보이는데요. 이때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만 되어 있으면 이미지가 전반적으로 초점이 흐려지기 때문에 이제 그 layer blending mode를 하나 더 추가를 하면 보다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얻을 수 있고요. 이미지가 생생하게 바뀝니다. 자, layer blending mode를 여기에서는 hard light, 강한 빛의 효과를 줘서 그 픽셀들을 어느 정도 감춰주는, 그 밝은 픽셀을 좀 보이게 하는 그런 부분인데, 이렇게 바꿔주고 제가 이제 이걸 어느 정도 작업 document의 크기를 적당한 크기로 바꿔보면, 자, 아까보다 처음보다 훨씬 더 이미지도 훨씬 강조가 되고 밝아지면서 픽셀들도 점들이 사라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네. 네, 그러니까 blur를 줘서 그 이미지를 흐릿하게 만든 상태에서 원본 이미지와 layer blending mode를 같이 준다는 거.
예.
여기 하나의 또 팁이 될 수가 있겠군요.
그렇죠.
자, 그리고요, 우리가 이 필터, 역시 이제 이 필터의 가장 막강한 거라면 이 artistic 같은 그런 효과를 준다거나, 그리고 또 이 붓터치를 강조하는 그런 효과들도 볼 수가 있는데, 붓터치 강조하는 효과도 상당히 잘 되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포토샵에서 이제 아주 또 재밌는 효과가 이 brush stroke라고 하는 이 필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 붓을 자연스럽게 터치 효과를 낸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이미지를 그린 것처럼 효과를 줄 때 사용하는데, 이것도 잠깐 이제 before after 이미지를 잠깐 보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이런 지금 이제 우리가 직접 찍은 사진 선명하게 지금 민들레꽃이 나왔는데요. 요거를 직접 붓을 이용해서 그린 것처럼 효과를 줄 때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브러쉬 스트로크 필터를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죠.
네. 와, 이거 거의 이제 회화적인 느낌도 갖게 되고요. 그리고 또 사진의 어떤 선명함과 그리고 또 회화적인 느낌이 잘 어우러진다는 느낌이 받게 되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필터를 이용해 볼까요?
예. 자, 원본 이미지를 이제 불러오시고요. 그 다음에 필터 메뉴에서 이 브러쉬 스트로크 메뉴로 가보시면 여기도 역시 여러 가지 형태의 이런 브러쉬의 붓터치 느낌을 다양하게 줄 수 있는 이런 메뉴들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제가 sprayed stroke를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프레이로 뿌린 것 같은 그런 스트로크 효과를 준 것처럼, 그래서 여기에서는 stroke length, 그러니까 그리고 spray radius, 이제 번진 반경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OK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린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연출이 되죠.
그러네요. 야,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유리창 건너편에서 본 듯한 느낌을 받은 것도 느낄 수가 있고요. 정말 이 필터를 자주 다양한 필터를 사용하다 보면은 원본 사진과 색다른 그런 맛을 느껴서 그 좋은 면도 있는데요. 이렇게 필터를 또 너무 많이 사용하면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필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이 포토샵에서는 이 다양한 필터를 이용하면 원본 사진의 색다른 효과를 연출을 할 수는 있지만 이 필터를 너무 많이 쓰다 보면 원본 사진을 아주 망칠 수가 있다는 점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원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원래 이미지가 가지고 있던 생생한 느낌이나 질감 같은 거, 분위기 같은 것들을 유지를 하면서도 그거를 한층 더 강조해주면서도 색다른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그래서 적당한 필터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 인식을 하셔야 되겠죠.
그렇군요. 그리고 또 이 필터 사용하기 전에 해상도를 높이는 것도 우리가 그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예.
해상도를 높인 그 사진을 가지고 필터 효과를 준 다음 그걸 축소시키는 것이 오히려 인화할 때는 더 깨끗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우리가 이게 또 다양한 필터들을 알아보고 있는데, 이번에 알아볼 필터는 물결 왜곡. 그러니까 어떤 그 원본 사진을 조금 왜곡을 시켜서 왜 재밌는 사진을 연출시킬 수도 있죠.
예.
눈 부분을 크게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물 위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거나, 그리고 또 원래는 그 땅 위에 있는 건물인데 밑부분을 물결을 줘서 마치 호수 위에 있는 집 모양을 만든다거나 그런 것들을 할 때 이 왜곡, distort를 많이 시키게 되는데 이 부분도 상당히 재밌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래서, 네. 예. 지금 그래서 이것도 이제 물결 왜곡 효과를 줄 수 있는 필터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제 distort라고 하는 이 메뉴가 있죠. distort 메뉴를 이용하면 다양한 필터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 전 사진과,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원본 사진인데요. 요거를 바로 이제 물결 효과를 이렇게 입힌 거죠. 그래서 마치 이렇게 물결이 잔잔하게 호수에 비치는데 그 비치는 호수를 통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바라본 것처럼 그런 효과를 지금 연출을 해준 건데요.
자, 이 효과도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실습 예제 이미지를 불러오시고요. 그리고 필터 메뉴로 가셔서 거기에 보시면 이제 distort 메뉴가 있죠. 여기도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이런 왜곡할 수 있는 이미지를 물결 형태로 왜곡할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그러면 우리가 웨이브 효과를 한번 줘볼까요? 웨이브를 선택하면 지금 보신 것처럼 미리 보기 상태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다양한 왜곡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야, 네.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옵션들을 사용해서 이런 옵션들을 조금씩 세밀하게 조정을 하시면 이 물결 모양들이 좀 더 다양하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OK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왜곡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수치들을 이제 바꿈에 따라서 결과물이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 내가 자주 사용하게 되는 필터, 그리고 또 내가 좋아하는 필터들이 하나쯤은 생겨나겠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걸 써보시면 이제 분명히 이제 마음에 드는 필터들이 생길 텐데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이제 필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잘 찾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네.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메모해 두는 것도 괜찮은 습관이 되겠군요.
예.
자, 그 다음 필터 한번 또 알아볼까요?
자, 이제 그 다음 필터 같은 경우에 이제 이미지에 노이즈를 중화시켜 주거나 또는 노이즈를 더 추가해서 색다른 효과를 연출해 주는 그런 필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이 원본 이미지를 잠깐 보면은 이게 이제 지금 세피아톤 이미지로 바꿔놓은 건데, 세피아톤 이미지로만 바꿔놓는 것보다는 여기에 이제 좀 더 뭔가 색다른 필터 효과를 적용을 하게 되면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결과 이미지를 잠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보신 것처럼 이건 거친 노이즈를 약간 추가를 해서 이미지가 거칠면서도 이렇게 색다른 느낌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엽서 같은 걸 만든다든지 뭐 그런 기본적인 어떤 디자인 작업에 응용하는 그런 이미지를 만들 때 좀 많이 활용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요. 어떻게 보면 이 점묘화 기법 같기도 하고요.
예.
그러니까 그 점점점을 찍어서 어떤 이미지를 표현하는 그런 또 회화적인 느낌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이것도 한번 간단히 해보죠.
예. 자, 이렇게 원본 이미지를 불러오신 다음에, 자, 필터 메뉴로 가보시면 노이즈 메뉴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add noise, 뭐 despeckle, dust and scratches, 그 다음에 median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add noise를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노이즈의 양과 그 다음에 노이즈의 어떤 효과들, monochromatic 같은 걸 체크를 하시게 되면 이런 그 거친 입자 같은 어떤 모양들을 좀 더 다르게 왜곡시킬 수가 있는데요. Amount를 제가 높이면 높일수록 이런 입자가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자, OK를 눌러보면 이런 색다른 효과가 연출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정말 이게 점점 재밌는데요. 이 필터 사용하기도 간단하고, 그리고 또 그 조절법만 잘 안다면, 그리고 그 양만 잘 조절한다면 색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필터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아마 많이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해서 이렇게 어떤 특정 부위를 감춘다든지 또 점묘화 기법으로 연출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필터를 다룰 텐데 약간 좀 재밌는 그런 효과가 될 것 같아요.
특히 그 불건전한 어떤 뉴스 기사, 그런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예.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한다거나, 그리고 또 이 포스터 같은 경우에도 또 강조를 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역동적인 모습을 모자이크화해서 굉장히 또 그 색다른 맛을 연출하기도 하는데요. 모자이크 효과 한번 보여주시죠.
예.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본 이미지인데요. 요거는 이제 그 모자이크 효과를 약간 넣어서 효과를 연출을 해본 건데, 이제 픽셀 점들이 좀 커져 보이면서 단순화되지만 좀 색다른 느낌으로 이미지를 연출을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네.
자, 같이 한번 잠깐 해보도록 하죠. 원본 이미지를 불러오신 다음에 이 Pixelate 메뉴로 가보시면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 그럼 아까 광철 씨가 말한 것처럼 이 모자이크 효과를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Pixelate 메뉴에 있는 모자이크 메뉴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픽셀들이 단순화되면서 사각형 모자이크 점 형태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밑에 있는 셀 사이즈를 이용하면 이 셀의 크기, 이 모자이크 셀의 크기들을 지정을 해서 좀 더 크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고요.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인지에 따라서 셀 사이즈를 조정을 하시고 OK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된 것으로 볼 수가 있죠.
그렇군요. 그래서 어떤 그 특별한 또 이미지를 연출을 할 수가 있겠군요. 그리고 또 이 그 포토샵에서 가장 또 괜찮은 것이요. 사실 우리가 새벽 그 배경을 찍거나 혹은 야경을 찍거나 그럴 때 이 태양 광선이 이렇게 그 비춰지는, 그러니까 그런 렌더 효과라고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죠.
이 빛이 광원에서부터 쫙 날아와서 자연스럽게 빛이 들어간 것처럼 그런 효과를 연출하는.
네, 그렇죠. 뭐 우주 효과 느낌도 들고요. 우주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 그 빛의 효과 간단히 또 줄 수도 있죠.
예. 요거는 이제 그 실내 가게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여기는 이제 조명이 좀 많기 때문에 그런 자연스러운 빛의 효과 같은 게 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사진이 이제 여기다가 그 빛을 넣어서 이렇게 광원들이 자연스럽게 빛이 반짝이는 이런 효과들이 연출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를 이제 줄 수가 있는데요. 필터 메뉴로 가보시면 원본 이미지를 불러오시고 렌더 메뉴로 가보시면 3D Transform, Clouds, 그 다음에 Difference Clouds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3D Transform 같은 경우에는 3D 형태로 이미지를 약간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이게 왜곡할 때, 그리고 Clouds나 Difference Clouds는 이제 구름 효과를 연출을 할 때, 그래서 보통 많이 보면 구름 배경을 만들고 거기에 사진을 합성을 할 때 뒷배경 같은 걸 이런 클라우드 효과 같은 걸 이용해서 만들게 되죠.
네.
그리고 lens flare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제 그런 빛의 효과를 주는 거고, 라이팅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조명을 여러 개를 써서 두 개를 쓸 건지 세 개를 쓸 건지 다섯 개를 쓸 건지 이런 것들을 주는 기능인데, 여기서 lens flare를 한번 선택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brightness에서는 밝기를 선택을 하시고 이 flare center에서는 어디서부터 이 빛이 들어가 있는지를 드래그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하시는 부분으로 이 flare center를 바꿔주시고요. 그럼 lens type에서는 이제 이 렌즈의 크기 같은 걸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하나씩 선택을 해보시면 렌즈의 모양이나 크기, 빛의 모양 같은 것들이 상당히 다르게 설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저는 여기서 105짜리를 한번 선택을 해보고 이 빛의 위치를 약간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OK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특정 위치에서부터 강한 빛이 발산이 된 듯한 효과가 연출이 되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빛이 발산이 되고 그 빛에 따라서 그 사진들도 같이 영향을 받는 듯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그 이쪽 부분에서 빛이 밝아지면서 그 사진에 영향을 주는 그런 느낌을 연출을 또 우리가 하고 싶을 때 이 필터를 이용하면 상당히 적합하겠군요.
예.
네. 자, 다음 필터도 한번 또 보여주시죠.
예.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그 이미지를, 사진을 찍다 보면 그 약간 초점이 맞지 않아서 사진이 흐릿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그런 사진들을 이제 어느 정도 좀 좋게 만들어서 좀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필터를 사용을 해볼 텐데, 이 지금 예를 들어서 현재 사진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이 사진을 찍었는데요. 약간 흐릿하게 보이거든요.
네.
전반적으로 픽셀들이.
초점이 잘 안 맞았네요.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필터 메뉴에 보시면 이 sharpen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죠. 이것도 예전에 우리가 잠깐 사용을 해본 적이 있는데, 이 sharpen이나 sharpen edges라든지 sharpen more, unsharpen mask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이제 이미지를 한층 더 강조해서 선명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죠. 자, 이 이미지를 선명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필터 메뉴에서 sharpen 메뉴에서 이 sharpen more가 좀 강하게 주는 거니까 sharpen more를 선택해서 이렇게 제가 몇 번 줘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이제 같은 필터를 여러 번 사용할 때는 컨트롤 F라고 하는 단축키를 또 사용을 해도 되니까요. 이렇게 컨트롤 F를 눌러보시면 현재 이미지가 한층 더 선명하게 밝아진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주의할 점은 지금 보신 것처럼 아까도 우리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특정 필터를 사용할 때는 너무 많이 적용을 하게 되면 제가 예를 들어서 컨트롤 F를 여러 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픽셀이 완전 망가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사진이 완전히 왜곡돼서 어떻게 보면 사진을 버리는 듯한 이것대로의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또 좋지만 원본 사진을 유지하고 싶을 때는 그렇게 좋은 툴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예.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제 이 필터, 이 포토샵의 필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화적인 느낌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예.
특히 데생 느낌, 아니면 스케치 느낌, 우리가 방금 전에 봤던 어떤 붓의 이 브러쉬 스트로크를 조절해서 어떤 느낌을 준다든지, 이 스케치의 느낌도 굉장히 다양한 효과가 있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스케치 효과를 이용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직접 그림을 그린 것처럼 그런 다양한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요.
네.
이 스케치 필터 같은 경우에 이제 foreground color하고 백그라운드 컬러의 색깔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스케치한 것처럼 그런 효과를 연출하는 건데, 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사진을 찍어서 실사 이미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주 자연스럽게 어떤 종이가 물에 젖어서 이 물감들이 자연스럽게 번진 것처럼 그런 효과가 연출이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스모카 효과 같은 그런 효과를 또 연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네, 간단하게 스케치 메뉴를 이용하면 이렇게 된다는 것.
예.
자, 그리고요, 우리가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어떤 스타일을 상당히 큰 변화를 줘서 또 개성 있는 사진을 연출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노멀한 사진들을 그냥 보는 것보다는 이 필터 메뉴에 보시면 이 stylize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 엠보싱 효과라든지 뭐 find edge라든지 solarize라든지 tiles, 타일 효과를 또 이용하면 재미있는 색다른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타일 효과를 한번 연출을 해보죠.
네.
자, tiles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뭐 타일의 여러 가지 옵션들을 지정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이렇게 색다른 이런 이미지들을 연출을 할 수가 있죠.
오. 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그라운드를 이용한 그 타일 테두리 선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유념을 하셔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전경색과 배경색을 잘 선택한 다음에 진행을 한번 해봐야겠군요.
자, 오늘 그 다양한 효과들을 이제 보고 계시는데요. 어떠십니까? 여러분께서 찍은 사진들 다양한 필터를 이용해서 효과를 주어서 나만의 개성 있는 사진을 연출해 보고요. 또 수묵화 같은, 수채화 같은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와 강아지는 닮은 점이 많다. 첫째, 통제 불가능. 끊임없이 움직이고 끊임없이 괴롭힌다. 둘째, 먹성이 좋다. 맘마 한마디면 못할 게 없다. 셋째, 천진난만함. 이들을 따를 자 또 있으랴. 아이처럼 순수하고 맑은, 그래서 더 사랑스러운 우리들의 친구 애완동물. 오늘은 이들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디카로 담아내보자.
요즘 TV나 라디오에서 굉장히 애완동물에 대한 관심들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집에서 흔히 보는 우리가 사랑스러운 애완동물들 어떻게 잘 찍어낼 수 있을까? 우선 인간과 동물들은 우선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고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사진 촬영도 힘든 것이 사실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디카로 어떻게 잘 찍어낼 수 있을지 그것들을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꼬물꼬물 사각사각. 앙증맞은 이들의 부대낌을 그 누가 사랑하지 않을 수 있으랴. 한 번 발 디디면 절대로 못 빠져나온다고? 그렇다. 그것이 바로 동물의 왕국인 것이다. 자, 그럼 디카를 들고 동물의 왕국으로 들어가 볼까? 자연의 색깔, 쉴 새 없는 움직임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디카로 잡아보자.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고 했다. 앉았다 일어났다 쫄랑쫄랑 부산스런 이들의 움직임. 디카로 이들 잡기 결코 만만치 않은 작업인데. 그렇다면 방법은 단 하나. 기다리자. 기회는 준비된 자세로 기다리는 자에게만 온다고 했다. 애완동물의 포즈 하나하나를 주시하면서 언제라도 촬영할 수 있는 자세로 기다리는 거다. 지치면 삼각대 설치도 나쁘지 않다. 사람만 제풀에 지치는 게 아니다. 동물도 마찬가지. 정신없이 뛰어다니다가 한순간 골아떨어진다. 움직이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촬영하는 것도 동물 사진의 매력이지만 이렇게 자는 모습 담아내는 일은 더 없는 행복이 아닐까.
예, 이제 잠들었나 본데요. 굉장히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뛰어다니다가도 그런 모습들을 촬영을 한다는 건 굉장히 이제 힘든 일이죠. 그래서 동물들을 재우거나 또는 제풀에 지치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laughs> 방법인데요. 누워서 자는 모습만큼 순수한 모습도 없다고요. 우리 동물들을 잠잘 때나 또는 침대 위에 그리고 그 사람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아주 편안한 부분에서 촬영을 한다면 아주 좋은 그런 이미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애완동물이 잠들었을 경우 또 자연광이 충분한 경우라면 걱정할 게 없겠지만 움직임이 많거나 빛이 부족한 실내라면 플래시를 준비하는 게 좋다. 이때 플래시는 외장 플래시로 천정 바운스 시작. 빠른 셔터 스피드로 순간을 포착할 수 있어 전체적으로 밝고 깨끗한 사진이 나온다. 그 다음은 애완동물과의 커뮤니케이션. 쓰다듬어 보고 안아도 보지만 벽을 허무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마련. 그렇다면 비장의 무기를 활용하자. 말 못하는 동물과 단시간에 친해지는 방법. 바로 맛있는 사료와 간식. 조금은 치사한 방법 같지만 먹을 걸로 유인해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촬영하면 의외로 재미있는 광경을 많이 건질 수 있다.
고양이하고 사진을 찍고 있죠. 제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눈높이가 평행합니다. 지금 눈높이가 평행하다는 것은 이제 광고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랑한다면 눈높이를 맞춰주세요. <laughs> 예, 이런 광고도 있었죠. 동물들 그리고 또는 아기와 그런 애완동물들 간의 그런 피사체를 대할 때는 그 눈높이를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무릎을 꿇거나 또는 누워서라도 그 동물들의 그 정면 사진을 담기 위해서는 그만큼 노력이 필요하겠죠. 특히나 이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그 수염이라든지 그 눈빛의 강렬함을 담기 위해서는 좀 더 낮춰주는 로우 앵글도 이렇게 회전식 LCD를 이용해서 가능하겠죠.
눈높이를 맞췄으면 이제 과감히 클로즈업하자. 동물 사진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살아있는 눈빛. 강아지가 순한 눈빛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면 고양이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야생의 흔적을 들춰낸다. 과감히 접사로 들여다보면 의외의 숨은 표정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것만큼은 꼭 기억해두자. 동물 사진은 노하우가 아니라 애정이 관건임을. 애정의 시선으로 들여다보고 애정의 손길로 셔터를 누르면 좋은 사진은 저절로 나오게 돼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애완동물 촬영에 대해서 배워보셨습니다. 중구난방, 집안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그 애완동물 찍기는 참 어려운 일인데요. 애완동물을 잘 찍기 위해서 사진 기술보다도 그 애완동물에 대한 사랑이라든지 그 뛰어난 또 관심들이 또 애완동물 잘 찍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하지만 무엇보다도 많은 촬영 찬스, 많은 셔터를 누르는 것들이 디카의 장점과 함께 저 좋은 애완동물 사진을 찍는 데 있어서 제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애완동물, 그 고양이가 너무 이쁜데요. 그리고 특히 강아지는 임규근 씨 강아지라면서요?
예, 제가 키우고 있는 강아지인데 어미개의 이름이 금비예요.
아, 금비요. 아, 이름도 이쁘네요. 괜찮은데 다음 시간 예고도 해주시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우리가 찍은 사진에다가 날씨 효과를 연출해서 자연스럽게 안개가 낀 것처럼, 그리고 눈이 내리는 것처럼, 비가 오는 것처럼 이런 효과를 한번 같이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를 좌지우지한다. 마치 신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겠네요.
저희 홈페이지 방문하고 계시죠? 저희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궁금한 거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